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제까지 해야 돼? 야, 나 쓱 한 번 했는데 이거 모바일로 한 번 했는데 C급 보상 나왔다. 이거 뭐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이거 뭐 이렇게 하고 바로 결제하기. 뭐야, 불꽃슛이야? 어? 야, 이게 일 등인가? 뭐야 이거? 아, 이게 이렇게 해서 뜨는 거야? 어, 리셋하라고? 아, 에스에스 먹으면 무조건 리셋이야? 그래, 알았어. 리셋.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난 그냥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맞는 거지? 그지? 나 그냥 싹 다 카드로만 조져놨거든? 아유, 인생 한방이요. 형들, 나는 비제이잖아. 어, 그냥 이걸로 갈게. 은카로 갈게. 자, 가봐. 야, 왠지 이거 맨 밑에가 좀 약간 느낌이 있는데? 바로 결제. 어? 야, 뭐야, 불꽃슛! 야, 이, 야, 뭐야! 어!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왜 또 돼? 제 옛날에 그 뭐야, 카지노 가서 룰렛 좀 돌려봤거든요. 리셋하고 이번에 이렇게 해보자. 알았어, 리셋 한번 해볼게. 야, 넥슨에 한 소리 하니까 이거 좀 잘 주네? 잠깐만, 아까 한 번은 여기 뜨고 이쪽 떴으니까 여기 한번 가봅니다. 어, 여기가 느낌이 좋아요.
Nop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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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부레 망했네. 아, 그래도 A등급. 어. 야, 얘들아, 이거 십만 원만 현질 한번 더 해볼까? 야, 잠깐만, 이거 한 이십만 원 정도만 현질 한번 해볼까? 야, 일단 현질했고. 왠지 여기가 아까부터 좀 거슬리긴 했어. 한번 가봐. 아! 아! 오! S급! S급, S급! 각 왔다. 여기다. 이번엔 여기야. 딱 느낌이 와. 아, 띠부레. 아, 그래. 힌트 한번 해보자.
Nope.
아! 아! 아, 지금 A급이랑 S급만 존나 떴는데. 야, 진짜 설마 여기냐?
Nope.
아! 여긴가? 야, 여기였어? 야, 이거 에스에스야. 이거 무조건 에스에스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아! 여기요? 어! 씨발, 거 여기였네, 여기였네. 아, 첫 번째 줄이었네. 잠깐만, 한 번만 더 해볼게. 딱 한 번밖에 못하는데 지금 조전누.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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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피파는 무조건 대칭이야. 여기야, 내가 봤을 때. 아! 아! 야, 그래도 S급이야. 야, 그래도 S급 뽑았어. S급 뽑았어. 야, 카드깡 하자, 카드깡. 카드 개잘 떴다, 그래도. 맞잖아, 인정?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카드깡 하기 전에 하나 말씀드릴게요. 보면은 손흥민 하나 두 장 띄워놨거든? 이거 오늘 금카, 금카 강화도 간다, 이거. 이게 육 강 세 개 사가지고 세 개 중에 두 장 뜬 거야. 자, 부터 여러분들 갑시다. 요거는 한 번에 가야 돼요. 한 번에. 자, 이럴 때 한번 쓱 저희가 어? 등장시키는 분 계시죠? 혜민스님 나와주세요. 혜민스님.
하, 제발 한 번만 주세요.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어, 뛴다! 뛴다! 야, 은카! 야, 은카! 아! 아! 아, 씨발, 가격이 얼마 안 하네? 자, 그래, 일단 한 장씩 가자. 이? 한번 첫 장 가보고. 아! 아, 아그작, 아그작, 어, 뭉기적, 뭉기적 걸어버리네. 아, 하하하, 또 걸어버리고, 브라질 누구요? 어, 제주도, 제주도. 아하, 변태캐, 변태캐 어서오고. 그러니까 한 번을 딱 이렇게, 어? 한 번을 딱 띄워줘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아, 아, 씨발, 또 건네, 또 걸어, 또 걸어, 또 걸어. 자, 이제부터가 진짜지, 그지? 자, 가보고요! 어! 누구세요? 얼마예요?
Surprise, motherfucker.
아유, 이 개 같은 거 얼마 하지도 않네, 이거. 아, 우리 빠박이 얼마 하지도 않아. 제발 한 번만 역사를 한번 써봅시다. 역사를 한번 써봐요. 어? 야, 뭔가 뚱뚱해. 어? 개렇지, 개렇지. 야, 팔천만 원이면은 이득이지, 이득이지, 이득이지. 반데이크 은카 이득이지. 야, 그래, 이 정도면은 그래, 괜찮아. 불심을 가지고 저를 하시, 저를. 하, 제발 한 번만 주세요.
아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
어!
아리자시세부공상불생불멸불구 정부정불감시고공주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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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밀다 반야심경 혜민스님, 법정스님 한 번만 주세요. 어!
도몽상구정혈반삼세.
Surprise, motherfuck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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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뭔가 마지막에 뭔가 있을 수도 있어. 아무런 직도 하지, 그치? 가봐. 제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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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땡이! 어! 야! 설마, 아이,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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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울려라 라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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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볼루션. 세상을 뒤엎어버릴 퍼져라 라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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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볼루션. 이 세상에.